너도 말해줄래, 내게 말해줄래, 좋아한다고. 너도 나만큼 하늘 땅만큼 나를 사랑한다고. 많은 인연 속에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 둘뿐이야. 고마워 네가 내게 와줘서 너무 행복해. 너를 사랑해.
MBC FM for you.
크린에어 테크.
크린에어 테크 집진기 주물 작업, 연마 작업, 페인트 작업, 분진가스 냄새 연기 작업장 분진.
작업 작업.
이 세상에 못 없애는 분진이 어딨어? 크린에어 테크 집진기가 다 잡아줍니다.
예! 크린에어 테크.
크린에어 테크 집진기.
아하! 한우하면 횡성 한우, 축제하면 횡성 한우 축제. 입안에서 살살 녹는 횡성 한우와 각종 농경문화 체험에 푸짐한 먹거리, 즐길거리, 선물까지 10월 1일부터 5일까지 펼쳐지는 횡성 한우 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제10회 명품 횡성 한우 축제.
장미란이 되지 마라. 또 하나의 누군가가 되지 마라. 그들처럼 고통을 이겨내고 그들처럼 아픔을 물리치고 너만의 신화를 써라.
신신파스 RX는 스포츠 꿈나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면 풀립니다. 신신파스 RX.
가슴이 따뜻한 동화 세상을 열어가는 MBC 창작동화 대상. 문화방송에서는 어린이를 위한 창작동화를 공모합니다. 원고는 금성출판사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접수하며 마감은 2014년 12월 5일까지입니다. MBC 창작동화 대상은 금성문화재단이 함께합니다. 문의 서울 2077-8912.
FM for you 91.9.
뭐 했어, 니? 밥 먹었어, 니?
청정한 밥이라서 좋다 해서 야식, 아임닭에서 저칼로리 닭가슴살 소시지, 야들야들 야들리의 치킨에서 치킨 교환권, 꼬꼬빌에서 프리미엄 닭가슴살 패키지, 믿고 먹는 대구 블로리 왕막창에서 막창 세트, 그리고 쌀 10kg까지 한 단체에 총 6세트의 간식을 몰아서 드립니다. 밥 먹어 써니 단체로 쏜다!
이번 한 주 동안만 특집으로 만나고 있는 밥 먹어 써니! 단체에 속해 있는 10분 이상이 FM데이트 앞으로 단체 소개나 자랑 문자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간식 6종 세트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정말 엄청난 팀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말머리 공부 잘한다고 못생겼단 편견은 버려라. 오금고등학교 2학년 1반 이과 여신들! 우리 안에 피타고라스 있다. <laughs> 아, 어제랑은 또 말머리가 다르네요. 어제 그 왜 강타의 후손 해서 보내주셨던 오금고등학교 친구들 보내주셨고요. 말머리 함께하는 대한민국 위기가정의 희망을! 아마도 자원봉사단체인 것 같아요. 너무 아름답다. 말머리 자체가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말머리 밥 안 먹었어니! 부산 대연고등학교 분들. 오늘도 정말 학생분들이 초강세를 보이고 계세요. 이 가운데 오늘 행운의 주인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말머리 3고초려? 우린 4고초려! 4일 연속인데 오늘도 언급만? 우린 포기하지 않아! 대성여고 2학년 2반 학생들! 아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일단 반 대표분을 한번 만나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오, 소리 질러! 소리 질러! Say ho! 잠깐만, 지금 야자 중 아니에요?
아, 쉬는 시간이에요.
아, 쉬는 시간이에요? 알았어, 알았어. 그럼 더 소리 질러! Say ho! Wow! Wow! <laughs> 아우, 정말 목청이 좋네요. 우리 대표로 전화 받은 친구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대성여고 2학년 2반에 다니는 박주은이라고 합니다.
네. 아, 우리 친구 이름이
박주은이요.
곽주은 친구. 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친구들이 정말 파이팅 넘쳐요. 파이팅! 아, 잠깐만, 방금 그 친구 제가 볼 때 계속해서 그 고주파수로 노래, 그쵸, 맞죠?
맞아요. 예.
친구 이름 뭐예요?
그 친구가 오늘 내일 생일. 박세은이에요.
세은 친구.
네.
세은 친구.
나 라디오 나와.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친구, 주은 친구가 침착하래요. <laughs> 침착해, 침착해.
예.
아우, 이 친구도 오늘도 안 뽑혔었으면은 찾아올 뻔했네요. 그죠?
예.
아이고, 아, 오늘, 정말 오늘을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또, 긴장감을 줬다가 뽑으려고 오늘 뽑았다고 하면 좀 내가 미안한 거짓말이고요. <laughs> 아니, 사실은 담임 선생님도 참여해 주셨어요. 그죠?
네, 저희 담임이 정말 열정적으로 참여해 주셨어요.
이야, 정말요? 쌤 혹시 옆에 계시나요?
아, 안 계셔. 저희 강소영 선생님 사랑합니다, 정말.
아, 쌤 지금, 강소영 선생님. 쌤 지금 쉬는 시간이라서 나가 계시는군요. 그죠?
아, 오늘 야감이 아니어서 집에 가셨습니다.
아, 칼퇴근 아니야?
칼퇴근하셨어요.
<laughs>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참여하라고 참여 공지는 또 이렇게 또 잘 해주셨어요.
예.
그죠?
네.
아이고, 아우, 다행이네요. 선생님까지 참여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예.
우리 대성여고 2학년 2반 학생들, 오늘 참 희한한 게요. 대인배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을까 한번 기대해 보면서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내가 다른 팀까지도 좀 선물을 좀 나눠주고 싶은데 질문이 있어요.
예. 아, 예.
<laughs> 아예부터 목소리가 급격히 어두워졌는데 목소리 다운되는데 어때요?
네네네.
본인들의 간식을 조금 다른 팀과 나눌 수 있겠어요? 아니면
아, 그러면 남학생이면 돼요.
남자 학생이면 된다는 아이들의 의견이.
이렇게 이쁜 목소리를 가지고 남학생은 됩니다 라고 할 거예요?
잘생긴 남학생만 됩니다.
만약에 잘생긴 남학생만, 만약에
예, 검증시켜주세요.
그럼 같은 여학생들이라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아니, 지금 계속해서 세은이죠, 세은이.
아니, 한결이요, 한결이.
한별이, 한별이? 한별이? <laughs> 아, 알았어요. <laughs> 알겠고요.
아니, 저희 반이 좀 재치가 너무.
아니, 사실은 우리 친구들의 그 반응이 너무 궁금해서 한번 물어본 거였어요.
아, <laughs> 네.
<laughs> 아, 이렇게.
하정우면 돼요.
하정우 씨요?
아, 재현이가 하정을 정말 좋아합니다.
아, 정말요? 하정우 씨는 알아서 간식 잘 드실 것 같고요. <laughs>
예, 예.
저기 있어요. 아오이 소라씨.
아, 아오이 소라 씨를 어떻게 알아요, 학생들이.
아, 하지 마, 하지 마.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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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laughs> 네, 아시면 안 되고요. 자, 아무튼 우리 학생들 한참 먹을 나이니까 간식 6종 세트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언니 있잖아요.
네.
제가 정말 소녀시대 팬이거든요.
아우, 정말요?
아, 소녀시대 진짜 사랑해요.
아이고, 고마워요.
아, 노래! 아, 지금 떨려 죽겠어요, 진짜.
우리 친구들 6종 세트 맛있게 드시고요.
예.
방금 부른 거 소녀시대 노래 맞죠? 그죠?
맞아요! 세은이 내일 생일이에요.
맞아요.
축하 한마디, 축하 한마디.
생일이에요? 생일 미리 축하해요.
세은이, 태경이. 세은이, 태경이 축하한다고.
소연이, 세경이요?
수빈이도요!
수빈이도?
네, 세은이,
세은이? 근데 다들 생일이 똑같은 날인가 봐요.
태경이. 네.
맞아요! 축하해주세요!
<laughs> 알았어요. 일단 다들 너무너무 축하하고요. 내가 노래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예.
그럼 내가 신청곡 들려줄게.
잠시만요. 저 진짜 듣고 싶은 거 있어요.
응. 어떤 곡이요?
소녀시대 태티서의 이번 신곡 한라.
한라! 그거는 이따 들려줄 텐데. 우리 오늘 태티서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친구들?
예, 알아요. 지금 보일라디오 보려고 준비 중이에요.
그니까요. 그때 한라 같이 들을 건데, 왜냐면 이 태티서 분들이 춤추는 모습 봐야 되니까.
그래요? 그럼 노래 듣고 싶은 사람!
아, 저는 비긴 어게인 그 주제곡인 Lost Stars.
오. 비긴 어게인의 OST
Lost Stars.
Lost Stars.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 노래 들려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너무 파이팅 넘치네요.
네.
이 여세 몰아서 학교에서도 좋은 성적 꼭 얻고요. 아셨죠?
네.
고맙습니다. 다음에도 또 봐요, 우리.
언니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요.
예뻐요.
네, 아우, 정말 오늘 우리 여고생들, 역시 여고생들이 왜 여고생이겠어요. 이렇게 낙엽만 굴러가도 까르르 까르르 간식 6종 세트 이렇게 <laughs> 파이팅 넘치게 리액션 해주는 친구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고맙고요. 그리고 오늘 사실 청고마비 마지막 날 기념이잖아요. 그리고 또 FM4U가 생일도 맞았고요. 그래서요, 대성여고로는 간식 6종 세트 보내드리고요. 그동안 열심히 참여해주신 분들 중 3팀 더 뽑아서 아차상 3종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차상 3종 세트는요. 오금고등학교 2학년 1반 친구들과 또 5일째 도전 중인 정읍여고 2학년 6반 친구들, 그리고 서울시청 남강빌딩 뒤 콩다방 1개미들 분들, 이렇게 세 팀께 보내드릴게요. 우! 빠바바밤. 아, 물론 계속해서 참여해주셨던 많은 분들도 계시지만 이분들이 너무 정성껏 참여해주셨어서 아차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너무 6종 세트 못 받아갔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박천출님이 거참 구김없는 여고생들이네요 하셨네요. 그러게요. 이 구김없는 여고생들의 신청곡 나갑니다. 아담 리바인의 Lost Stars.
아담 리바인의 Lost Stars 들었습니다. 근데요, 우리는 그냥 편하게 아담 리바인이라고 불렀던 이분의 이름을 정확한 발음을 정의 내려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합니다. 음악캠프의 배철수 씨와 꿈꾸는 라디오의 타블로 씨가 정확하게 애덤 르빈이라고, 본인이 본인 소개할 때도 이렇게 이름 부른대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렇게 불러드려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부터 앞으로는 애덤 르빈이라고 <laughs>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들이 그렇게 결론 내렸으니까 믿고 따라가야죠. 근데 노래 듣는 동안 문별님이 어우, 그 활기차던 아이들이 이런 센치한 노래를 <laughs> 하셨거든요. 이게 이 영화 OST가 사랑을 받아서 그런지 이 친구들뿐만 아니라요. 0381님, 신윤지님 외 많은 분들이 신청